에베소서 2장 20절로 22절 말씀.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이어서 하나님의 가족 두 번째 시간으로 말씀의 제목을 잡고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가족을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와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도와 예언자들의 기초가 뭔지를 특별한 말씀으로 이렇게 연결하고 있지는 않지만 바로 뒷부분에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데, 바로 그리스도를 토대로 하는 머릿돌 삼으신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사도와 예언자들이 증거했던 내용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서, 예수님이 머릿돌로서 우리 가운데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와 연결될 때 우리가 성전이라고 했을 때 그 건물은 거룩한 성전이 점점 되어감을 말씀을 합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떠올릴 때마다 감사하는 이유 중에 하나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 교회는 교회 본질의 통찰력을 가진 교회, 다시 말하면 사도와 예언자들이 그렇게 증거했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삼고 예수님을 머릿돌 삼으면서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기능을 감당하다 보니까 바울은 이 에베소를 떠올릴 때마다 바로 감사하며 나아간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언지를 아는 교회였고, 영광의 상속의 풍성함이 어떠한지를 아는 교회였고, 그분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고 에베소 교회를 도우시는 그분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아는 교회이다 보니까 바울은 감사함으로 나아갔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죠. 그러기에 이제 너희는 옛날에는 세상 풍조를 따라갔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삶을 살아서 오늘도 함께 지어져 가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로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그렇게 주창했던 그리스도를 토대로 한 머릿돌 삼고 교회와 가정을 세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이 저울질하고 세상이 재단하는 교회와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교회, 하나님이 인정하는 교회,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교회, 가정이 되어서 넉넉히 오늘도 승리해가는 복된 하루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이기를 축복합니다.